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삼천오십일 원이고요. 하루 대비 영 점 일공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가 삼천오십팔 원이고요. 저가 삼천이십사 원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은요, 팔천구백만 엑스알피고요. 거래대금은 이천칠백억 원입니다. 가격 움직임은 크지 않지만요. 지금 시장은 기다리는 장인데요. 다음 주에 예정된 미국 기준금리 발표와 그에 따라서 달러 방향을 모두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엑스알피뿐만 아니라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모두 시장 전체적으로 멈춰있는 느낌인데요. 일 일 차트 보시면요. 지금 엑스알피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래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라는 건 평균 가격선인데요. 이 선을 뚫고 올라가야지 추세 전환 신호가 나옵니다. 지금은 삼천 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아래 지지선은 이천구백십이 원입니다. 반대로 위쪽으로 저항선은요, 삼천백사십육 원이고요. 그 다음엔 삼천백칠십 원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들을 뚫어 주어야지 삼천이백오십오 원이 저항선으로 잡혀 있는 거고요. 저항선이라는 건 쌓여있는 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중요한 지표들이 줄지어서 발표되는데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건요, 십이월 십일일에 발표되는 금리 결정입니다. 그리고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 basis point 낮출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 금리는 사 퍼센트입니다. 예상대로라면 삼 점 칠오 퍼센트로 낮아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퍼센트지로는 팔십육 점 일 퍼센트로 금리 인하 가능성에 힘이 싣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요, 달러가 약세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은행에 묶여있던 돈들이 가치가 낮아지니까요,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는 금리 인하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고요. 이러한 기대감 때문인지 미국 선물 시장 분위기도 좋습니다. 다우존스, 에스앤 오백, 나스닥 모두 상승 중이고요. 특히 나스닥은 백구 포인트나 상승하면서 영 점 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술주가 상승한다라는 건 곧 엑스알피 같은 코인 쪽에도 그 여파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고요. 지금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요, 이십육입니다. 그러면 시장 전체적으로 심리가 기대와 조심, 불안이 섞인 상태이고요. 공포 탐욕 지수라는 건 시장의 심리를 나타내 주는 건데요. 영에 가까울수록 불안의 상태이고요. 백에 가까울수록 탐욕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자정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바로 피씨이가 발표됐습니다. 피씨이라는 건 물가지수 발표인데요. 개인이 실제로 어디에 돈을 얼마나 썼는지 그 소비 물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이고요. 전체 피씨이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근원 피씨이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근원 피씨이는 원래 이 점 구 퍼센트로 예상했었는데요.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이 말은 물가 압력이 생각보다 약해졌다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안 올려도 되겠다, 이렇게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지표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내리지 않아도 되겠다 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요. 금리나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를 씨엔비씨 미국 경제방송에서도요, 연준이 완화로 돌아올 신호로 해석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러한 시점에서 중요한 건요, 얼마까지 간다보다 언제 움직일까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런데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요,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으니까요, 이제 차트를 봐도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 엑스알피는 뉴스 한 줄로 오르내리는 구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뉴스랑 차트만 보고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건요, 시장 전체의 삼분의 일만 보고 투자를 하고 계신 겁니다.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거래가 어디서 들어오는지, 어디서 나가는지, 자금 유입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들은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다 살펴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걸 살펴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는 잘못된 정보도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엑스알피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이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지 나와야 될 타이밍인지 이런 타점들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요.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영상 속에서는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장기 포트폴리오 전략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고 싶은 정보만도 가능하신데요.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흐름 이어가 보면요. 눈에 보이는 쪽에서 엑스알피 가격은 잠잠해 보이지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쪽에서 꽤 큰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엘리트들, 그러니까 미국 부자들이 엑스알피를 사모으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부자들은요, 그냥 주식을 투자하는 개인이 아니고요. 여러 세대에 걸쳐서 재산을 키워온 가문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패밀리 오피스라고 불리는 조직들인데요. 이 조직들이 부자 가문이 자기네 돈을 따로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곳인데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엑스알피를 장기적으로 사모으고 있습니다. 팔아서 차익을 보려는 게 아니고요. 디지털 자산을 현금 대신 보관용으로 들고 가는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엑스알피 전체 지갑수가 칠백만 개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큰 지갑은 극히 일부입니다. 그래서 큰 자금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시장 구조가 바뀌는 구조인데요. 이 오피스 패밀리들이 엑스알피를 들고 가는 이유는요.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려는 방법으로 엑스알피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미래를 대비하는 헤지, 보험용이라는 건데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흐름이 실제로 데이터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라는 건 펀드 상품인데요. 여기에 들어오는 돈이 십억 달러, 환화로는 일조 삼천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요. 가격이 오르지 않고 눌려있는 상태인데요. 그 와중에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십사 일 연속으로 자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유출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기관이나 기업들은 가격이 떨어지던 말던 계속해서 사모으고 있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들어오는 자금량을 보시면요. 총 누적 수익액이 팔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총 거래량이요, 이천백만 달러이고요. 그리고 총 자산이 팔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이에 따라서 분석가들은 이러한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태인데요. 매수세가 계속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만약에 이 달러 선을 지켜내면요, 이 점 이 달러까지는 단기 반등이 가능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반면에 이 달러 밑으로 무너지게 되면요, 일 점 팔 달러까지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안쪽, 조금 더 안쪽 이야기인데요. 엑스알피 네트워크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다뤄왔습니다. 이걸 on-chain 데이터라고 부르는데요. 지갑들끼리 엑스알피를 얼마나 빠르게 주고받는지 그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올해 들어서 가장 최고치에 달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은 가만히 있는데 그 안에서 엄청난 물량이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런 현상은 보통 기관이나 기업, 그러니까 고래들이요, 큰 손들이 뭔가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엑스알피가 일 점 팔칠 달러 지지선을 잡고요, 이 점 이팔 달러까지 뚫어버리면요, 그 다음 목표가는 이 점 칠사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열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고요. 그런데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요. 뉴스만 보고 바로 움직이시는 겁니다. 뉴스랑 차트만 보고 바로 매수 매도를 결정하게 되신데요. 근데 시장은 특히 고래들은 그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결국 개인 투자자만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고요. 빨리 나와서 저점에 매도되는 패턴이 반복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요, 빠른 판단도 맞지만 냉정하게 시장 전체 흐름을 봐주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지금 리플은요, 뉴스 한 줄로 오르내리는 구간이 아니고요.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가 모두 맞물린 구간이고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것들을 찾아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엑스알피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코인을 판매하거나 금전 요구를 하는 리딩 방이 아니고요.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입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요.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영상 속에서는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장기 포트폴리오 전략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고 싶은 정보만도 가능하신데요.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